자, 상대방이 말하는 걸 듣고 그래, 그 말도 일리가 있네. 영어로 어떤 사람의 말을 듣고 그 말도 일리가 있네 라는 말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일리가 있네, 일리 영어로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음, you have a point there. You have a point there. Point라는 거는 point 하는 어떤 점이란 뜻도 되고요. 요점이란 뜻도 되고요. 어떤 소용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다니던 어떤 직장에서 갑자기 무슨 조사를 했거든요. 근데 이런 조사 뭐하러 해요? 라고 어떤 분이 영어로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럴 때 What's the point? What's the point of doing this? 라는 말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것을 하는 소용이 뭡니까? 라고 할 때 왜 합니까? What's the point of doing this? 자, 이때 그 포인트가 됩니다. 그래, 그럴만하네 라는 말도 역시 You have a point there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자, 상대방이 말하는 걸 듣고 당신은 당신이 하는 말 그 바로 거기에서 there 라는 뜻이 되는 거죠. 거기에 point, 뭔가 정곡을 찌르는 그런 부분이 있긴 있다 라는 말이 됩니다. You have a point there. 일리가 있다 라는 뜻이죠. 어떤 것의 장점과 단점을 말할 때 영어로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요. 일단 뭐뭐가 있습니다 라는 식으로 말할 수가 있습니다. There is 뭐뭐 혹은 there are 뭐뭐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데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해서 말할 적에도 there is, there are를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뒤에 about 뭐뭐를 이어 말하게 되면 뭐뭐에 관한 한 뭐뭐들이 있다 이런 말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혼자 지내는 것에 관해서 좋은 점이 분명히 있어요 라고 말한다면 There are good things about being single. There are good things about being single. 자, 이것은 뭐 결혼을 하거나 혹은 어떤 뭐 연인이 있거나 그런 관계가 아닌 솔로의 입장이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being single이라고 하게 됩니다. 그것도 나름 좋은 점이 있어요 라고 할 때 there are good things about being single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자, 이번에는 새 친구를 사귀는 것에는 분명히 좋은 점들이 있습니다 라고 할 때 there are good things about making new friends. There are good things about making new friends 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죠. So what's so good about making new friends? 새 친구를 사귄다는 게 뭐가 좋은 거죠? 라고 할 때 음, there are some good things about making new friends 라고 한 다음에 first, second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외국어를 배운다는 데에는 좋은 점들이 있어요. 뭐 장점이 있다라고 할 때 there are good things about learning foreign languages.
There are good things about learning foreign languages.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영어를 공부함에 있어서 뭐가 좋은 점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So do you think there are good things about learning English? So what are they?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전에는 뭐뭐를 하곤 했는데 지금은 아니에요 라는 문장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그렇죠. 바로 I used to, I used to를 이용하면 됩니다. Used to 이지만 붙여 발음할 때 used to, used to 이렇게 발음하게 돼요. I used to 다음에 동사가 나오고 뒤에 가서 but not anymore를 하나 더 붙여주면 좋겠죠. 근데 이제는 아니에요 라는 뜻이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전에는 집에서 요리를 많이 했었는데 이제는 안 해요 라고 한다면 I used to cook at home a lot. I used to cook at home a lot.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I used to cook at home a lot, but not anymore. 자, 이번에는 전에는 벌레에 많이 물리곤 했는데 이제는 안 그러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I used to 벌레에 물리다. Get bug bites. Get bug bites 라는 말이 있습니다. Bug는 곤충, 벌레라는 뜻이거든요. B U G, bug, bug. 근데 벌레에 물린 거, bug bites 라고 해요. 그래서 get bug bites 하면은 벌레에 물리다 하는 뜻이 됩니다. I used to get bug bites a lot. I used to get bug bites a lot, but not anymore. 하지만 이젠 아니에요 라는 말이 되는 거죠. 자, 하나 더. 전에는 자주 외로움을 느끼곤 했는데 뭐 이젠 안 그렇더라고요 라고 한다면 I used to feel lonely often. I used to feel lonely a lot 되고 often 해도 되고 but not anymore. 이젠 아닙니다 라고 말할 수가 있겠고요. 달라진 모습에 대해서 말할 때 I used to, not anymore 문장 많이 만들어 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